네. 아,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힘드셨죠?
아무래도 뭐 하는 거야 늘 다 힘들게 하는 거죠.
<laughs> 네.
그래도 즐겁게 촬영을 했으니까 네, 재밌었습니다.
그렇죠. 근데 다른 때보다 좀 달라요, 곡이. 다른 때는 트롯 많이 부르셨는데 오늘은 좀 포크 가요 부르셨네요.
네. 네, 아무래도 이제 저희는 이제 마이진의 찐팁에서 다양성으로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런 노래, 저런 노래, 또 이, 요런 노래 이렇게 해서 좀 다양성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.
음. 음. 아, 네. 아우, 너무 잘 들었어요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고생하셔가지고. 네. 오늘 저희가 이렇게 갑자기 제가 생각났던 게 내일 저희가 그 저희 씨크릿우먼에서 백화점 행사가 십 주년 행사가 있어요.
네. 아, 네. 아, 십 주년.
네, 그래서 제가 갑자기 생각 든 게, 아, 내일 오프닝으로 좀 공연을 했으면 좋겠다.
네.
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
네네. 아, 예.
혹시 내일 오프닝 공연 가능하실지.
저희가 내일 스케줄이 없는 걸로 저는 분명히 알고 있거든요.
그래요? <laughs> 네.
그래서 저희는 무조건 네, 그리고 가도록 하고요.
아, 진짜요? 네.
당연히 또 씨크릿 우먼에서 저희에게 또 크나큰 협찬을 또 해주시니까 당연히 저희도 좋은 일에 당연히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아,
그래서 오히려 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네. 아, 네, 고맙습니다.
네.
자, 보셨죠? 저희가 내일 씨크릿우먼과 함께하는 롯데백화점 청량리점 십 주년 개녀, 개점 행사인데 우리 마이진님을 섭외를 했습니다.
와!
<laughs> 내일 두 시부터 행사거든요.
네. 네네.
네, 내일 그럼 오프닝 공연 좀 부탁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
네, 네.
감사합니다. 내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서 또 씨크릿 우먼이 빛이 날 수 있는 가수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아, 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내일 뵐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.